네.
그때도 생각이 좀 나시겠어요. 그 데뷔 전에.
그냥 그때 솔직히 뛸 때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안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내가 여기서 잘하면 뭐 될 놈이고 안 되면 안 될 놈인가 보다 그런 생각으로 뛰었거든요. 실수는 많이 했지만 하는 것마다 그래도 골 안 먹고 이게 운 좋게 뭐 맞거나 <laughs> 뭐 이렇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될 놈인가 보다 하고 이제 그때.
2017 KB 하나은행 K리그 클래식 2라운드 경기입니다. 포항스틸러스 대 광주FC의 맞대결 고정훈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특히 31번의 강현무 선수가 지금 첫 경기 데뷔전을 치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특히 그 노동건 선수가 다쳤기 때문에 강현무 선수가 오늘 첫 경기 데뷔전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예. 직접 노려봤는데요.
강현무 선수가 지금 데뷔전인데 여유가 있네요.
예.
어린 선수인데 넘어졌을 때 좋아요.
왼발 슈팅! 펀치! 걷어냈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2017 KB 하나은행 K리그 클래식 2라운드 포항스틸러스 대 광주FC의 맞대결. 양동현 선수의 멀티골. 강현무 골키퍼가 좀 눈시울이 붉어졌는데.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오늘은 절대 잊지를 못할 거예요.
네.
또 특히나 또 오늘 홈 개막전에서 양동현 선수가 또 두 골을 넣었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어떤 그런 그
강현무 골키퍼가 버티고 있습니다.
단단하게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슈틸야드의 안방만이 먼 쪽이냐 아니면 가까운 쪽이냐.
박주영인데
반대쪽이요. 반대쪽이죠.
다시
지금은 들어가고 골문 쪽에 정확한 슈팅이 됐는데요.
보여주는 일단 강현무 골키퍼.
지금은 정말 잘 막았네요.
네. 훌륭합니다. 에반드로. 네, 빠르게 한가운데요.
네,
중앙을 파고드는데요. 에반드로 패스 세징야. 강현무 골키퍼 선방입니다.
강현무 선수가 정말 잘 나왔네요.
네.
주니오 두 명 벗겨냈습니다. 주니오 왼발 슈팅! 강현무 터치.
시즌 5번째 출전, 6번째 교체. 골! 네, 맞고 흘러납니다. 다시 한번. 슛! 골! 맞고 흘러납니다. 이상까지 골이 좁히면서 바로 슈팅.
그렇습니다.
강현무 골키퍼.
잘 차고 잘 막았습니다.
네.
정우재 뚫어냈습니다. 크로스 올려주고 슈팅으로 강현무 골키퍼 쳐냅니다.
확실히
두 명 사이 뒤쪽에 정동윤 왼발 짧게 뒤쪽에
잡았어요!
후반전 76분 황일수 크로스 헤더. 자, 방향 들어갔는데 골키퍼.
강현무 선수의 판단력, 순발력, 이야, <laughs> 네. 정말 온 힘을 다해서 공을 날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크린 플레이를 잘하면 슈팅까지도 좋아요.
패스 오르시합니다. 그대로 슛! 막았습니다.
지금 적의 울산 현대가 6경기 무패를 지금 달린다는 반증이 지금 나오는 플레이예요.
네. 지금 김민혁 선수의 아주 정말 위협적인 크로스를 조성준 선수가 오른쪽에서
네.
자, 윤일록인데요.
네, 수비 접근 강현무 밀어냅니다.
자,
네. 자, 선방을 보여줍니다.
지금도 반대쪽으로 먼 쪽으로 슈팅을 잘 가져갔어요.
네. 강현무 선수 오늘 날아오는 공 좀 막아내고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도 오른쪽에서 롱볼 때려줬고, 자, 지금도 잘 열어줬거든요.
중앙 거쳐갑니다. 이창민. 슛! 위험해서 골키퍼 펀치.
강력했죠?
네.
직전까지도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예. 너무 가운데였어요.
네네.
염기훈 올렸습니다. 제초 밀어냅니다. 네, 강현무 골키퍼.
염기훈 오늘 강현무 선수 대결을 많이 합니다. 전반에.
네. 세 시즌을 보냈던 강현무 골키퍼.
완더손, 자, 중앙에서 박준태 걸려 넘어졌습니다. 주심의 판정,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키커는 하태균 출발합니다. 하태균 막혔어요. 세컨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태균에게 복귀골이 이렇게나 멀었습니다.
와, 강현무의 페널티킥 saving. 야, 이렇게 능력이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네, 돌아서는데요.
그렇죠. 살았습니다.
다시 한번 슛 밀어냅니다. 네. 자, 강현무 골키퍼.
페인팅 왼발 슈팅. 강현무 선수 잘 막았죠?
그렇죠. 조현우 골키퍼 1차적인 선방.
아드리아노 오른발!
그렇죠.
강현무!
바로 이 장면이죠. 굳이 왼쪽에 막고 있는 월을 피해서 그쪽으로 갈 이유가 없는 것이죠.
네. 자, 다시 4개 봐. 4개 봐!
지금은 강현무의 지키는 수비 좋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래쪽에 골을 갖고 있는데.
지금 좋아요. 이동수 잘 때.
꺾어줬습니다. 박진보 슈팅! 골키퍼 펀칭!
이거는 가슴으로 받아줬습니다. 정조국 때렸어요. 막아냅니다. 강현무의 선방.
그렇습니다. 정조국 선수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느 위치에서든 정확하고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선수거든요.
네.
골문 모서리로 향한 슈팅이었는데 강현무가 잘 막아냈습니다.
좋은 슈팅을 때리고 강현무 선수가 잘 막아냈습니다.
밀어줍니다. 자, 크로스 슛! 막아냈습니다. 강현무! 왜 포항의 주전 골키퍼인지 보여줍니다.
자,
끊어냈습니다. 이상호 다시 한번 돌파합니다. 계속해서 직접 슛! 골키퍼 막았습니다.
네, 지금도 네.
강현무의 선방. 요즘 빛이 나고 있는 강현무 골키퍼입니다.
골 싸움 가슴 떨어집니다. 정현철 높게 떴습니다. 정현철 펀치! 원더골이 터질 뻔했습니다.
대구의 코너킥입니다. 황승민 이후에 여기서 홍정운의 헤딩.
세징야 달려갑니다. 직접 때렸습니다. 골키퍼 펀치.
지금은 강현무 선수의 선방이 좋았습니다.
네, 상당히 위협적인 궤적으로 날아갔었는데요.
그렇죠?
네, 역동적에 걸렸는데 강현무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이동국 슛! 막았습니다.
강현무의 선방.
다시 한번 낮게 박스 안쪽에 황일수 쳐냅니다.
황일수
두 선수가 약속된 장면 이후에 황일수도 공간 확보 이후에 돌아서자마자 과감하게 슈팅까지 가져갔는데
네.
박스 안쪽에서 슛! 골키퍼 선취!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결국 잡아냈습니다.
네, 강현무가 큰 거 하나 막아냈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이주아 슈팅 좋았고요.
네, 이 세컨 볼 찬스였는데
여기서 잘 잡고 때리는 게 조금 부실했습니다.
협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김민우, 김민우 강하게 슈팅! 강현무! 엄청난 반사신경, 엄청난 선방 강현무입니다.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해내면서 팀의 중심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세컨 볼 가죠.
막아냅니다. 선방을 보여주는 강현무 골키퍼.
한 방이 있어요.
손주로 밀어줍니다. 이빈이 왼발 슈팅 펀치.
다시 뒤로 내줬고요. 세징야 오른발 골키퍼 펀칭입니다. 강현무.
야, 세징야가 맘먹고 때렸거든요.
박태준 한 번 더 찔러줍니다.
잘 연결됐어요.
오른쪽에서 슛! 펀칭 다시 한 번 흘러나갑니다. 슈팅 과정에서 충돌이 조금 있었는데요.
부딪히면서까지 슈팅까지 만들어냈는데 강현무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위치. 세징야 오른발 슛! 골키퍼 펀칭! 강현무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야, <laughs> 오늘 세징야 한 두 차례 정도 굉장히 강력한 슈팅을 날렸는데.
자, 왼쪽 그리고 들어옵니다. 측면 돌파. 한쪽 들여다보는데요. 땅볼 왼쪽 왼발 슛! 골키퍼 정면! 네, 걷어냅니다.
좀 더 골문 구석으로 향하는 볼이었다면 강현무 선수도 선방을 보장받지 못했을 텐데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반응이 좋았어요.
문선민의 슈팅, 강현무 선방. 문선민 밀고 들어옵니다. 자, 3명 수비 앞에 두고 짧게 로페즈! 강현무 골키퍼. 선방입니다.
자, 지금도 포항 성급하게 볼 처리를 하다가 상대에게 내주지 않아도 될 찬스를 좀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
이 포항 입장에서는 선제 득점을 했을 때 굉장히 좀 많은 좋은 패스고요.
고사요 슈팅 막아냅니다. 놀라운 선방과 좋은 슈팅 한 차례씩. 무고사 뒤로 내줬고 한 번 더 휘젓고 그리고 슈팅 펀치.
좋아요. 올라갑니다.
또 한 번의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강현무 골키퍼.
김도혁이 다시 가져갑니다. 왼쪽에 공간이 있는데 케인데 왼발!
잘 돌아왔어요.
왼발 킥! 이번에는 강현무가 한 번 맞고 두 번째 잡습니다. 한 번 1차 슈팅 방어가 되는데 그 공이 뒤쪽으로 느리게 굴러가면서 이게 엄청나게 좀
이겨내고 있어요. 한국 이겨내고 있어요. 이겨냈어요. 이겨냈어요.
한국 달립니다. 한국
정면이에요. 한국이에요. 한국
슛!
골키퍼 펀칭 이후에 다시
슛! 슛! 이걸 못 넣네요. 슈퍼 세이브예요. 강현무.
지금은 강현무 선수가
첫 실점에 그 뭐랄까요, 실수를 만회를 했습니다.
완전히 털어버렸고요.
그렇네요.
한국영 선수가 쓰러진 듯 쓰러졌다면서 가져갔잖아요.
그렇죠.
3대2 상황이었는데 야, 여기서 완벽했거든요.
한국영이 버텼고.
제발 골 좀 먹지 말자고 이제 형들하고 이제 얘기를 많이 했었고 형들한테 앞에서 좀 많이 도와달라고도 좀 부탁했었거든요.
네.
그랬는데 오늘 몸들이 좀 다 무거워 보였는데 그래도 앞에서 이렇게 너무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나도 좀 뭐라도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이러면 강현무 선수가 한번 알았잖아요.
네.
야, 이거
수싸움도 치열했군요.
같은 방향으로 찾느냐 아니면, 야, 이거 정말 중요한 상황인데 같은 방향으로 강심장이고요.
방향 어디를 선택할까요? 문선민 출발합니다.
가는데요. 가는데요.
문선민 슛!
막았어요. 막았어요.
같은 방향이었죠?
야, 그렇죠. 강심장이었는데 수싸움에서 강현무 선수가 이겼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강현무 선수가 차볼 테면 차봐라.
끌고 들어가고 다시 한번. 자, 지금은 주영호 선수가 고요한에게 한 명을 접어놓고 두 명 사이 자, 지금 박주영 슈팅!
하나 있어요. 박주영.
강현무 선방.
바로우가 측면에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땅볼로 깔아줬어요. 슛! 막았습니다.
그래요? 네.
골키퍼 주먹으로 쳤고요.
오! 와, 이거 반응했어요.
아, 이 거리면요. 조재환의 오른발이고요.
자, 올 시즌 득점이 없거든요. 이영재!
막았어요! 와, 이거 어떻게 막나요? 와, 완전 구석이 이걸 막았습니다. 강현무!
아, 강현무 선수 이 세이브한 후에 수비수들과 하이파이브 하는 거 보세요.
그렇죠. 자, 이거 통과됐어요.
자,
높아요. 높이 좋아요. 네.
선방! 이번에는 강현무에 걸렸네요.
패스 준비했고요. 잘려줬고.
오! 강현무가 막아냅니다. 아, 양준아 선수가 잘라 들어가면서 머리로 방향을 잘 바꿔놨는데요.
예.
강현무가 막아냅니다. 이렇게 되면 골키퍼 역동작 걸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봤는데 강현무가 공에서 시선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빠르게 원터치로 돌려놓습니다. 한석입니다. 박스 안쪽 슛! 강현무! 또 한 번 선방 접고 두 번의 연이은 선방 강현무입니다.
꺾어줍니다. 이동국 막았어요. 다시 한번 이동국. 이동국이 띄워줍니다. 자, 반대편인데 아, 지금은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저런 부분들이 골키퍼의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죠.
예.
자, 김태환이 내줬고요. 안토니스 왼발 슈팅! 골키퍼 강현무! 강현무가 막아냅니다. 전반에 아쉬운 실수가 있었던 강현무인데
네.
지금도 그것이 성공을 거둔 거죠. 자, 연결되나요?
앞쪽으로 안쪽인데요.
빠졌어요. 자, 여기서
강현무의 선방. 강현무가 몸을 아끼지 않습니다.
얼굴에 맞았어요.
이마예요, 이마.
네.
키커는 염기훈. 중앙으로 높게 헤더! 벗어납니다.
야, 이번에도 강현무 대단합니다.
지난 경기 강원전 김지현의 슈팅 2단 방어.
맞아요. 예.
자, 있어요. 김지현입니다. 뒤로 걸렸고요.
골키퍼 다시 한번 쳐내는 강현무입니다. 야, 지금 실점 직전에서 계속 쳐내고 있어요. 뒷발로 맞고 손으로 맞고. 강현무의 집중력입니다. 자, 그리고 강원의 코너킥.
자, 빨랐어요. 김혜성!
이거 놓쳐요. 자, 지금의 분위기에서는 울산이 이걸 넣었어야 됐었는데요.
강현무의 슈퍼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아, 김인성 좋은 거 놓쳤습니다.
자, 강현무는 팀을 전반전에 리드한 채로 마무리할 수 있는 슈퍼세이브를 보여줬고 이렇게 코너킥으로 수원FC가 공격 이어갑니다.
만드네요, 만드네요.
강현무 다시 한번 슈퍼세이브.
저런 장면을 보여주니까, 이런 장면을 보여주니까 왜 강현무를 국대에 뽑지 않느냐, 한 번만 뽑아봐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네.
슈퍼세이브 가자 강현무, 오늘 연달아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턴 김영호!
받는 거 좋아요.
강현무의 슈퍼세이브!
빠져나왔어요.
김상원 가운데로 라스에게 원터치 연결.
이렇게 되면
박스 안쪽 무릴로! 무릴로! 강현무 세이브! 라스!
중앙으로 살짝 끌고 슛! 펀칭 막아냅니다. 강현무 골키퍼.
골라인에서 깔아줬고 슛! 일단 강현무 손에 스칩니다.
터치가 있었어요. 강현무 선수 터치가 있었습니다.
코너킥이 됐습니다. 아, 일단 걷더라도 애매하긴 했는데요.
좋아요. 잘 돌아섰어요. 무릴로. 무릴로 열었어요. 무릴로.
무릴로! 다시 한번 막아내고 있는 강현무 골키퍼. 세징야. 그대로 직접 슛! 아, 막아냈습니다. 막아냈습니다. 아, 세징야. 세징야다운 킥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제 40m 정도가 돼 보이는 거리인데, 아, 네, 그래도 강현무가 뭐야 하고서 네, 다음 동작 대처를 좋았습니다. 오, 순간적으로.
네, 깜짝 놀라면서 돌아와서 또 들어가는 걸.
이동준 오른발, 자 살짝 가져나오고 이청용! 강현무 키퍼의 선방입니다. 이청용의 센스 있는 슈팅. 하지만 강현무 키퍼의 운동 능력도 상당히 대단했습니다.
사실 몸의 자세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페널티 들어오고 슛! 막아냅니다. 강현무 골키퍼 슈퍼세이브! 아, 이번에 또 결정적인 찬스가 서울에서 왔는데 이걸 득점으로 이어가지 못합니다.
자, 수비 라인이 일순간에 붕괴되면서 여기서 빠르게
압박이 강하죠.
네.
다시 한번 공을 잡아냈죠.
좋았어요. 양동현.
양동현.
라스.
라스. 라스.
오, 네, 아직 살아있어요.
라스. 강현무 세이브.
끝까지 집중하는 능력 강현무 대단합니다.
라스의 슈팅, 강현무의 세이브가 두 번 연속이었습니다.
양동현의 패스 너무 좋았고요. 라스 그리고 흘리면서 재차 슈팅한 거 너무 좋았는데, 자, 여기서 아, 이거 솔직히 너무 좋았죠. 막혔어요.
김종우 쪽으로. 자, 김종우가 빠져나왔습니다.
김종우
다시 슛! 펀칭 막아냅니다. 결정적인 슈퍼 세이브 강현무 골키퍼.
이번에는 강현무 골키퍼의 슈퍼세이브가 나왔습니다.
네. 강현무 골키퍼가 끝까지 볼을 놓치지 않고 바라보면서 따라가서 쳐냅니다.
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엄지성입니다. 엄지성 왼발!
골대! 슛!
펠리페!
막았어요! 슛! 안 들어갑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뭡니까?
엄청난 강현무의 선방이 있었고 그리고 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광주FC.
와, 이거는 엄청나게 잘 차고 엄청나게 막았습니다.
야, 그리고 펠리페의 슛은 들어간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이걸 또 걷어냈고요.
아, 이거 막은 것 같은데요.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한솥밥을 먹으면서 서로가 서로를 지금 잘 알고 있습니다.
예. 포항에서 임대로 뛰었었던 팔로세비치 선수죠. 강현무와 팔로세비치. 자, 네.
네, 막았어요!
웃고 있죠. 슛! 막았습니다! 강현무 골키퍼가 웃고 있는 이유가 있었네요.
네, 완벽하게 지금 팔로세비치 킥을 예측하면서 선방을 했습니다.
예.